크고 은밀한 일이란 제목으로 표창을 나누고자 합니다. 크고 은밀한 일이 뭘까? 저는 많이 묵상을 해봤거든요. 언제 여러분들이 크고 은밀한 일을 볼 수 있을까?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이 뭘까? 물론 예수 그리스도겠죠. 은밀한 일이고 비밀이고 최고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크고 은밀한 일을 언제 볼 수 있을까? 오늘 여기 <clears throat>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어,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특별히 문제 속에 있을 때 잘못하면은 문제에 빠지기도 합니다만은 크고 비밀한 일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거의 문제 가운데 빠지지 이 크고 비밀한 일을 보질 못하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여기 삼 절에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문제는 크고 비밀한 일이 뭐냐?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 일을 만들고 또 성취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일을 만들고 성취하시는 일을 하신다. 오늘 여기 이 절에 보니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우연은 없고요. 모든 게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모든 일이 이걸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일을 만드시기도 하고 그거를 성취하시기도 하시고, 다시 말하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을 만나잖아요. 그게 전부 하나님이 만드시는 겁니다. 그 일을 이루시는 분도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기를 일을 행하는 여호와다 그랬습니다.
여호와란 말은 야훼란 말인데 선택받은 백성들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말이거든요. 모든 불신자를 포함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럴 때는 엘로힘이란 말을 써요. 특별히 선택받은 백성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를 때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씁니다. 아시겠습니까? 엘로힘이란 말도 있거든요. 어쨌든 하나님은 일을 만들고 일을 뭐 하시는 분이시다? 성취하시는 분이시다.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서 보니까요, 계속 오십이 장까지 있는데 쭉 보면 어, 이스라엘과 유다를 멸망시키시겠다는 겁니다. 완전히 완전 멸망시키시겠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 바벨로니아, 바벨론을 들어서 어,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겠다. 북쪽 이스라엘은 어, 앗수르에게 완전 멸망당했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게 완전 멸망당했습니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겠다. 누가 만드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그리고 또 이 완전 멸망당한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다? 회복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멸망시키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또 소망이 없는 그 이스라엘을 에스겔 골짜기의 뼈다와 같은, 마른 뼈다와 같은 그런 이스라엘을 완전 군대를 만들었던 것처럼 회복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는 크고 은밀한 일이 뭘까? 제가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궁금하더라고요. 크고 은밀한 일이 뭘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부르짖을 때 보여주신다고 했는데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별 축복이 안 된다면 우리가 크고 은밀한 일을 볼 필요가 없겠죠. 기도할 필요가 없겠지. 그러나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그게 뭘까? 이스라엘의 멸망과 여기 삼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니까 메시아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회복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한 겁니다. 그게 크고 은밀한 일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삼 장 그 뒤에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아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은밀한 일이에요. 망하게 한 다음에 다시 회복하겠다. 이게 은밀한 일이라니까. 이해되십니까? 쭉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읽어보고 계십니까? 평상시 성경 잘 보시나 안 보시나? 안 보시는 게 확실하니까 이렇게 매주 매주 강단 말씀 여러분이 묵상하면 성경을 좀 읽어보세요. 호세아 육 장 일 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그게 크고 은밀한 일입니다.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를 싸매어 주실 것이다. 우리를 또 어떻게 해요? 어, 우리를 찢으셨으나 낫게 하실 것이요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게 크고 은밀한 일이라니까. 우리를 철저하게 망하게 하신 다음에 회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구약에는 메시아죠. 누가복음 어, 이 장 삼십사 절. 몇 분 지금 안 나오셨는데 생각이 고향에 가 있는 것 같아. 좀 강단에 집중하길 바랍니다. 그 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을 간절히 대망하던 사람인데 아기 예수님이 성전에 오셨을 때 그 예수님을 보고 한 말이에요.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삼 절에 보라 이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 먼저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고요? 패하게 하신 다음에 흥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어요. 잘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크고 비밀한 일이에요.
종교는 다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 어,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그러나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은 우리를 철저하게 망하게 하고 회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크고 비밀한 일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다가 이 사실을 더 깊이 발견하고 깨달아야 돼요. 망하지도 않고 복 받으려고 한다면 그건 종교 생활이에요. 그거는. 예수님은 왜 오셨다? 우리를 망하게 하고 흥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렘넌트를 꼭 기억하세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 세례 요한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는 쇠하여야 되겠고 그리스도는 흥해야 되겠다. 이게요, 크고 비밀한 일이라니까. 예레미야서의 내용은 전부 이런 내용이에요. 철저하게 이스라엘과 유다를 멸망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회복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언약 중에 언약인데 이게 크고 비밀한 일이라니까. 우리는 왜 기도합니까? 왜 기도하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기도합니다만 우리는 응답을 기대하면서 기도하죠. 그거보다 더 우리는 크고 비밀한 일을 발견해요. 다시 말하면 갈라디아서 이 장의 시작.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 내 안에 사는 분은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던 바울의 그 고백. 이게 크고 비밀한 일이라니까. 그래서 예수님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나는 죽고 그리스도 사는 거, 이게 최고 은밀한 비밀이다. 크고 비밀한 일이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기도란 뭡니까? 나를 내려놓는 것이다. 나를 내려놓는 게 기도예요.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이 크고 비밀한 일을 계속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십자가에 죽었음을 알고 내 안에 사는 분은 그리스도라는 거, 이게 더 선명해지는 게 기도예요. 뭐 응답받는 게 기도가 아니라 우리는 거기에만 관심이 많잖아요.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한 다음에 회복시키시는가? 왜 크고 이 비밀한 일을 기도하는 가운데 늘 우리가 발견하고 보기를 원하시는가? 쉽게 얘기하면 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되기를 원하시는가? 그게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공부를 많이 열심히 한다고 해서 공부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 공부 잘하는 학생들 보니까 방법을 잘 알더라고. 방법. 열심히 많이도 해야 되지만 방법을 잘 알아야 공부를 잘하더라고. 내가 보니까. 방법도 모르는 학생이 아무리 책상머리에 오래 앉아있다고 해서 공부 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요, 열심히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신앙생활 제대로 하려면 하나님의 방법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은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뭡니까? 나는 망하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방법은 나로 하여금 망하게 해서 흥하게 하시는 것이요, 하나님의 방법은 나를 죽게 하심으로 진짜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오늘 꼭 기억하세요. 오늘 이 말씀 제대로 붙잡으면 오늘 나오신 분들 대박이에요, 대박. 아닌가 봐? 왜냐? 창세기 삼 장 내 중심, 창세기 육 장 물질 중심, 창세기 십일 장 성공 중심, 여기에 전부 빠져있기 때문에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방법을 쓰시는 겁니다. 완전히 먼저 우리를 쇠하게 하시고 우리를 패하게 하시고 그 다음 우리를 흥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거 무너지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가 흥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내 중심이어가고는 물질 중심, 전부 성공 중심이라 사람들은. 무엇보다 가장 골칫덩어리가 뭡니까? 나 자아를 하나님은 처리하시기 위해서 이 방법을 쓰시는 거예요. 십자가에 우리를 죽게 하신 겁니다. 이 방법이 아니고는 이 골칫덩어리 내 자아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출애굽은 했는데 출자아가 아직 안 된 거 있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렇게 하나님은 나를 내려놓게 하셨는데도 이거 못 내려놓는 거 있죠. 그렇게 끈질겨요. 저도 마찬가지고.
나를 내려놓으면 승리하는데 나를 못 내려놔서 늘 실패하는 거죠. 늘은 아니요 또. 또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우리 목사님 늘 실패하신다. 그럴 때가 있다 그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이 십자가에 죽게 하는 거거든. 우리가 보통 썩은 게 아니에요. 완전 전적 부패라고 그랬잖아요. 어디 한 군데 도려내서 될 일이 아니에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완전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를 완전 바꾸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재창조하신 거예요. 구원을 recrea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재창조. 조금 도려낸 게 아니에요. 우리를 완전 새로운 피조물로 죽였다가 살린 거예요. 아멘. 예전 내가 아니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홍해를 건넜습니까? 좋은 길도 있는데 홍해를 건넌 사건을 바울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이 절에. 세례가 뭡니까? 죽었다 살아나는 게 세례거든. 그럼 왜 상징적이지만 왜 홍해를 건너게 하면서 죽었다 살렸습니까? 노예 신분 벗으려면 죽었다 살아나야 되거든. 다른 것으로는 노예 신분을 벗을 수가 없어요. 애굽의 노예였거든요. 사탄의 노예였거든요. 우리가. 그런 우리를 바꾸려면 죽이는 수밖에 없어요. 내 자아를 바꾸는 길은 죽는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십자가 앞에 서야 돼요, 여러분. 이게 크고 비밀한 일이라니까. 세상 모든 종교는 내가 잘 돼야 되고 내가 살아야 되고 내가 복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건 종교입니다. 우리가 죽지도 않고 복 받으려고 이 자리에 와 있다면 생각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를 멸망시킨 겁니다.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에요. 다시 회복하시겠다. 계속 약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참 왕이요 참 제사장 참 선지자로 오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사탄의 권세를 꺾으시고 하나님 떠난 죄 문제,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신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아멘. 그걸로 끝나면 안 돼요. 예수 안에 다 있다. 이 답이 나와야 돼요. 예수로 충분하다. 예수로 부족함이 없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가장 어려울 때인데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왜? 다윗은 오직 예수였거든요. 그는요, 맨날 도망다녀서 다윗은요, 어? 도망다녔다 죽이려고 막 사람들이 따라다니니까 사울이, 압살롬이 도망만 다닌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더라. 그의 고백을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목자시요, 그런 고백을 했더라니까. 비록 도망은 다녔지만 그는 늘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오직 예수였어요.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한 겁니다. 도망만 다닌 게 아니라니까. 도망 다녀도 오직 예수였어요. 알겠습니까? 도망 다닌 건 지혜로운 거예요. 비겁한 게 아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그랬잖아요. 마침표 찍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종지부 찍었다. 한자로 마침표를 종지부라고 그러잖아요. 다 끝장냈다니까. 믿으세요. 아멘. 저는 믿습니다. 진짜 믿으면 원망 없어요. 누구 탓 없어요. 염려 없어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진짜 이거 믿으면 손해봐도 괜찮아요. 왜? 예수 안에 다 있는데. 수천억 돈을 갖고 있는 분은 돈 몇백만 원 갖고 그렇게 고민하지 않습니다. 누가 좀 뭘 가져가도 괜찮아요. 워낙 없는 사람이 뭘 가져가니까 기분 나쁘지. 정말 복음 누리는 사람은 그 어떤 것도 문제 안 돼. 오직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 하나님은 이거 되게 하셔. 오직 예수 되게 하시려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로 사는 삶이 돼야 돼. 그리스도로 사는 삶. 그러면 되어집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되어져요. 여러분이 오직 예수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십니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안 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이요. 하나님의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니라. 우리가 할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예수 믿는 것밖에 없어요.
또 오해하지 않겠지? 우리 학생들, 예수 믿으면 되는구나, 공부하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곤란하고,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 보내신 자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니라. 뭐가 하나님의 일이에요? 예수 믿는 거예요. 오직 예수야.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게 돼 있어요. 아멘. 이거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망하게 한 다음에 우리를 흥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되어져야 그때부터 역사 일어나요. 그때부터 하나님 일을 하십니다. 워낙 내가 똑똑해가지고 성령이 도우실 일이 없어. 저는 크고 비밀한 일이 뭘까 고민을 많이 해보면서 성경을 수없이 봤어요. 아, 계속 멸망시킨 다음에 회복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그것도 다윗의 한, 다윗으로부터 한 가지가 나와. 한 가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메시아거든. 메시아를 통해서. 그게 한, 크고 비밀한 일이야. 멸망한 다음에 회복. 멸망한 다음에 회복. 왜 그러셨을까? 그래야 진짜 우리가 사는 거거든. 옆에 있는 분한테 축복하세요. 우리가 죽어야 사는 겁니다. 진짜 내 거 내려놔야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계속 여기에 거의 다 여기에 다 잡혀 있거든요. 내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여기에 우리가 있는 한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이 배후에는 사단이 버티고 있는 거 알죠? 결론입니다. 결론. 여러분이 그래서 오직 예수 되어질 때 어떻게 되어집니까? 사단한테 이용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요. 하나님의 도구로. 바울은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고 그랬거든요. 그 말은 쓰임받기를 원한단 말이거든. 우리가 하나님 자녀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여전히 사단 종노릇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우리는 사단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정말 나를 내려놔야 돼요. 나를. 나는 죽고 내 안에 사는 분은 그리스도가 돼야 돼요. 아멘.
우리가 오직 예수 되어진다면 우리는 어, 기도하는 가운데 자꾸 우리는 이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는 자꾸 봐야 됩니다. 어, 나의 한계를 깨닫고 어, 성령의 인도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내가 절감하고 내가 죄인임을 알고 나를 자꾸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게 나는 그게 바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기도가 뭡니까? 뭐 간구일 수도 있고 하나님과 어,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지만 오늘 여기 보니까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말씀했거든요. 우리는 나를 내려놓는 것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어떤 분은 정반대로 기도해요. 자꾸 내 소원, 어떤 내 유익만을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강화돼요. 내가. 기도하다가 더 사단한테 쓰임받는다. 기도하다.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기도를 많이 하는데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막 기도할수록 더 교만해. 그러면 안 되거든요. 기도할수록 우리는 겸손해져야 되고 나를 내려놔야 되고 이 크고, 크고 비밀한 일을 늘 보게 되니까 우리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쪽으로 가야 되는데 정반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기도하는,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사고 치는 거 난 너무 많이 봤다니까. 예전에 내가 섬기던 교회, 끈뜨만한 교회에서 잠자고 그 팀들이 있어요. 교회에서 밥 끓여 먹고 끈뜨만한 교회에서 자고 그런 분들이 있거든. 새벽기도 할 때는 좋더라고. 그분들이 그득하게 앉아 있으니까. 근데 그분들 가만히 말하는 거 옆에 들어보니까 맨 원망 불편 누구 욕하고 맨날 그래요. 기도하면 할수록 더 욕해 사람들. 더 불평 불만하고. 여러분, 오직 예수 되어질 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그렇죠. 하나님 역사하니까 사단의 도구가 아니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요. 무엇보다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합니다. 신앙생활은 되어지는 거지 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봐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신앙생활이지 내가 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복음의 특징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종교는 내가 하는 겁니다. 하지도 못하면서. 그러니 늘 한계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무쪼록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고난 가운데서 크고 비밀한 일, 크고 비밀한 일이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이상입니다. 오직 예수. 더더욱 발견하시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과 기도하는 가운데 날마다 크고 비밀한 일을 보게 해 주옵소서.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살고 내가 죽어야 내가 사는 줄 알고 오직 예수 되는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항상 그리스도로 사는 인생 되어져서 되어지는 축복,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 되게 해 주옵소서. 이번 추석 연휴를 통해서 우리 가문의 모든 저주가 무너지게 하시고 전도의 큰 문이 열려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